안녕하세요. 지플레르 이지연입니다. 오늘은 예쁜 봄꽃들을 가지고 화기 centerpiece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은 침봉을 한번 이용해 볼 텐데요. 요즘 아주 다시 새롭게 각광받고 있는 도구이죠. 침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가 굵은, 그래서 오아시스에 꼽히기 좀 어려운 소재들이 참 쉽게 꽂힐 수 있는, 쉽게 고정할 수 있는 도구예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옆란으로 침봉 부분만 살짝 가려주고 거기에 봄꽃들을 한번 가득 담아보려고 해요. 재료부터 함께 보시죠. 자, 첫 번째로 꽂아줄 꽃은 히아신스예요. 히아신스는 정말 봄을 대표하는 구근식물 중에 하나고 향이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대가 굉장히 굵죠. 아마 오늘 침봉 꽂이를 할 때 어찌 보면 가장 적합한 그런 꽃이 아닐까 싶어요. 자, 히아신스를 화기 빙 둘르듯이 꽂아줬다면 이제 튤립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. 가운데 부분에는 좀 곧게 올라오는 튤립을, 그리고 사이드 부분은 이렇게 자체적으로 예쁜 라인을 가지고 있는 튤립을 둘러서 전체적으로 좀 퍼져 보이는 효과를 줘봤어요. 자, 아네모네를 꽂아줄게요. 아네모네 같은 경우도 줄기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오아시스에 꽂을 때 좀 힘들었었잖아요. 그리고 스위트피, 향기도 너무 좋고 잎도 예쁘고 덩굴도 예쁘고, 오늘은 이 얼굴이 작은 스위트피가 아주 로맨틱하게 필러 소재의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. 자, 왁스플라워인데요. 정말 소녀 같고 좀 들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에 굉장히 좋은 소재이죠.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가기도 하고요. 그렇지만 왁스플라워 같은 경우는 좀 자칫 욕심을 내서 많이 꽂으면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좀 조심조심 <laughs> 꽂아줄 필요가 있습니다.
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라면 하이라이트인 스위트피 넝쿨을 꽂아줄 거예요. 제가 처음에 꽃을 배우고 파리에 갔을 때 까트린 뮬러 선생님이 스위트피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셨던 기억이 나요. 저 역시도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플로리스트들이 굉장히 사랑하는 아주 사랑스럽고 향기로운 꽃이 아닐까 싶은데요. 넝쿨 같은 경우는 살짝 얼굴이 좀 올라오게, 그리고 꼬불거리는 이런 덩굴의 느낌이 잘 살 수 있도록 좀 바깥쪽으로 배치해서 꽂아주면 훨씬 더 풍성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노이로 비어있는 공간을 좀 채워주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지플레르 <laughs> 영상 구독 1만 명을 기념하기 위해서 테이블을 좀 차려봤어요. 그리고 여러분과 또 초도 함께 켜고 함께 끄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고요. 마지막엔 연기와 함께 사라지는 작은 퍼포먼스를 준비했어요. 기대하지 마시고요. 자, 초를 켜고요. 지금까지 지플레르 영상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려요. 자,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